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증거하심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한 세상의 악함과 그로 인한 무지를 깨우치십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내가 스스로 행하는 모든 것이 악함을 깨닫고 구주 예수님을 믿는 복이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서울 북부교회 박준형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과 또, 어, 이 방송 시청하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방송을 진행하기 전에 제가 그 기도 요청이 있어요. 어, 이 방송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은 이 시청하는 분들의 영원한 운명과 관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하고 기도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시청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자를 살리는, 눈먼 자를 눈뜨게 하는 이러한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지 않으면 말씀 증거하는 자도 어, 헛되고 듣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들으시면 어, 큰 축복이 될 거예요. 어, 우리가 증거하는 이 말씀은 한 말씀 한 말씀이 정말 놀라운 말씀인데 놀랍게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그 감성이 무뎌졌기 때문에, 감성이라고 우리의 영성이 무뎌졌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둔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우리한테 있는 것입니다. 그, 그래서 기도하시며 들으시고 또 성경을 직접 가지시고 찾아주시고, 이건 최소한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경외심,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그런 걸 감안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없이 들으시는지 성경을 가지고 정말 알려고 하시고 알려고 이, 들으시는지 하나님 주님이 다 보시는 것입니다. 안 보시는 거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마음도 어, 보고 계시고 어, 여러분들의 자세를 보고 계신 것이기 때문에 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 오늘도 칠 장 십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이 본문으로 칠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 이렇게 보시면 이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분위기. 어, 사람들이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어, 그, 그 부분, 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또 저렇게 생각하나, 한 분을 두고서 생각하는 게 서로 달라요. 왜 그럴까? 이제 이런 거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십 절부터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굉장히 삼엄한 분위기가, 어, 삼엄한 그 이 편안한 분위기가 아니라 긴장을 하고 살아야 되는 이런 분위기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이 판단이라는 말, 이게 다 판단이거든요. 어떤 상황을 보고 어떤 사람 보고 이 판단하는 걸 우리는 에, 그 판단하게 마련입니다. 근데 왜 어떤 사람은 저렇게 판단하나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우리 사람의 이 기준과 관계가 있습니다. 내 마음의 상태와 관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점에서 우리가 평소에 판단할 때 왜 내가 어떤 사람 저렇게 판단하나 이렇게 판단하나 하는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십 절에 보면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은밀히 가셨단 말은 혼자서 가셨다. 어, 이게 동생들이 왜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면서 묻혀서 일하십니까? 예, 유대로 가서 당신을 좀 나타내소서 뭐 그렇게 형한테 그 이 좀 조소 비슷한 말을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주님이 묻혀 계신 이유, 주님이 공개적으로 일하시면서도 은밀하게 행하신 이유. 예, 그 앞에도 주님 보시면 왜 형은 이렇게 자기를 나타내려 하면서 이런 갈릴리에서 이렇게 묻혀서 사십니까? 예루살렘에 가셔서 형님이 하시니 좀 나타내서 믿게 하시지. 그런 얘기 했을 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런 말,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너희 때 항상 준비되어 있지만 내 때는 이르지 않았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살고 있는, 주님의 시간이 아직 자기 나타날 때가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지금 올라가지 않는다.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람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나에 대한 하나님의 때가 뭔지. 근데 주님은 그런 범위, 그런 점에 있어서 정확한 이러한 그 이 지식을 가지고 사시기 때문에 주님은 명절에 올라가지 아니하시는, 중간에 올라가시는데, 근데 여기 보면 주님이 그 은밀히 올라가셨다고 그랬어요. 은밀히. 이걸 제가 이거 보면서 주님은 참 이러셨구나 하는 생각이, 이러셨구나 하는 거야. 이 갈릴리에서 유다까지는 어, 상당히 몇 시간 걸리는 이러한 거리일 텐데 여기 혼자서 터벅터벅 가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동생들 보세요. 동생들이 형을 어, 이 조소하자. 오늘 조소하는데 어떻게 동생들이 그 한 가족으로 형제를 살리면서 주님을 몰라봤을까? 몰라본 것까지는 괜찮은데 왜 주님을 저렇게 마땅치 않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동생들까지도 여기 보면 동생들까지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동생들까지도 어, 믿지 아니함이라. 오 절에 보면 그러니까 동생들은 당연히 내 가족이니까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도 편이 되어주고 또 이 비판할 일이 있어도 삼가고 그래, 그래야 될 텐데 뭔가 못마땅한 거예요. 주님이요. 응? 자기들이 너무 달라서 그랬는지, 또 이 동생들이기 때문에 어머니를 통해서 주님이 어떻게 태어나신 것도 다 들었을 거예요. 이 성령에서 잉태되어서 태어나신 것. 그런데 다 안 믿고서 이게 주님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게 주님이 이러신 거죠. 형제들한테도 이렇게 인정 못 받으시고, 또 일반 대중은 주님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일 절에 보면 그 갈릴리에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하지 아니하셨다. 왜 예수님 죽이려고 했을까? 죽임을 당할 만큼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 왜 죽이려고 했을까? 참 통탄할 일입니다. 이 인류 역사는 가장 의로우시고 가장 거룩하시고 가장 선하시고 남을 위해서 가장 희생적인 분이셨는데 일반 대중은 그 이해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싫어하는, 어, 죽이려고 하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어떠십니까? 얼마나 예수님 알고 계십니까? 얼마나 알기를 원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한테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 사람은 남을 속이는 사람이다. 그래서 속인다. 어떻게 진실한 분이 이 일반 대중 속인다고 생각했겠어요? 또 귀신이 들렸다. 이렇게 가장 건전하신 분을 미친 사람으로 취급을 하는, 왜 그렇게 됐을까? 이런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사람이 이렇게 됐을까? 여러분들은 판단을 바르게 하면서 살고 있는지, 어, 삐뚤어진 판단하는지, 이 판단은 내가 내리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태이냐에 따라서 판단이 바른 판단 내릴 수 있고 바르지 못한 판단을 내리게 되는데, 주님이 거기다 좋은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면은 어, 거기 이제 십오 절에 대한 그 반응이신데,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정시학교도 안 다니셨는데 어떻게 저렇게 학식이 많지? 아시는 게 많지? 그런 이야기예요. 음? 그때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지라. 이게 중요한 말. 십칠 절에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내 말이 이게 내가 스스로 날 높이기 위해서 하는 말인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말인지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이걸 뒤집어 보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판단이 이렇게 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 뜻을 따를 때 어떤 대가가 오더라도, 이것 때문에 어떤 핍박을 받고 불이익이 오더라도 나는 죽어도 하나님 뜻을 따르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지만, 이런 게 없으면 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중요한 원리입니다. 중심이 하나님께 일직선이 되어 있으면 하나님처럼 판단하지만, 이게 굽어 있으면 그 굽은 상태에서 보게 되기 때문에 굴절된 판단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뒤에 보면 십팔 절에요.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스스로 말하는 자, 이건 자기에 관해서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만을 구하기 때문이다. 예, 자기의 이해관계를 따지는 사람은 어, 예, 예, 자기 얘기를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보내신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 그러니까 이 자기 위해서 이 그 말하는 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참되다, 진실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이기적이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기적이다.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판단이 내 이해관계에 따라서 좋게 말하기도 하고 나쁘게 말하기도 하고 이게 중심이 없는 거예요. 나에게 유익하면 긍정적으로 말하고 나에게 불리하면 부정적으로 말하고 그런 뜻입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기 때문이다 이거죠. 자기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자기에 대한 이야기는 이게 이기심이죠. 그러나 보내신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게 불의가 없다. 예, 이 보내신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참되다는 거예요. 거긴 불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느냐, 여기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 두려워하느냐, 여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다 자기 이해관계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혼란한 거예요. 부간에도 어려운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 지금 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내가 이 가르치는 것이 내가 스스로 말하는 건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지 알 거다. 스스로 말하는 자기 영광을 구하고 보내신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 그에겐 불의가 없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를 어떻게 지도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십구 절을 보세요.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이게 굉장히 굉장한 이야기입니다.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본인은 율법을 따라 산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종교생활하고 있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너희 중에 율법 지키는 자가 없어. 한 사람도 없어. 그런 말씀이에요.
그게 사람들이 싫어한 거예요. 그래 싫어한 거예요. 거기 앞에 보면 그 내가 세상이 악하다함으로 어, 세상에 나를 미워한다 그랬죠. 칠 절에 보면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노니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합니다. 주님 악하다고 직접 한 게 아니라 자기들 하는 게 주님 인정을 안 하신 거예요. 율법 지킨다 하지만 율법 지키지 않는다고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그게 걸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십사 절이 아니라 어, 이십팔 절 보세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하나님 알지 못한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섬기고 자신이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고 바르게 섬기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너희는 그걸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알았다, 어, 너희가 그를 알아도 나를 사랑했을 것 같다. 그분이 나를 보내셨으니까. 그러잖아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이러시잖아요. 예수님은 그들은 마귀에 속한, 마귀를 섬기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실제는 마귀를 섬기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요, 세상에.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바르게 가지 아니하, 가지 아니하면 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바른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어떠한 불이익이 있으라 난, 난 아, 따라가겠다. 그게 있으면 판단이 내리잖아요. 근데 주님은 너 율법 행하는 한 사람도 없어. 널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널 아는 사람이 없어. 하나님을 어, 이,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알면 그렇게 행동한다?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이 주님의 판단 아주 간단하십니다. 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보내신 아들도 사랑할 거다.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사랑하면 그에게 속한 제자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자들 미워하는 것은 그 주인을, 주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그 주님을 미워하는 것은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미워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그 판단의 기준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돼요. 사람 편에 서면 안 돼요. 언제든지 이 편이나 저 편이나 하나님 편에 서는 하나님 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그렇기 때문에 판단이 간단하고 이해되고, 그런데 어, 이, 지금 이 이스라엘 어, 백성의 지도자들은 너무나 굽어 있는, 너무나 반. 그래서 뭐 귀신 들렸다고 그러잖아요. 자기들이 귀신 들린 거지. 그렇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자기들이 미친 사람이 정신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는 온전한 분 아니십니까? 역으로 말하면 그들이 귀신 들린 거예요. 귀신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세상 악하다 함으로 세상에 나를 미워한다. 세상 싫어하는 이유예요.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성경을 말하기 때문에, 바른 말을 하시기 때문에 세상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영해야 될 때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내가 유대인의 왕인 그리스도를 놓아주랴, 살인강도인 바라바를 놓아주라 그랬을 때 바라바를 선택했어요. 살인강도를. 이 의로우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그래요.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여러분과 나를 대표하는 거예요. 그들이 한 것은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당에 살았다면 우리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도 그렇게 가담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바르게 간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너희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 이 대단한 말씀입니다. 대단한 말씀. 그럼 주님께서 배우지 아니했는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 주님은 하나님이시면 다 아시죠. 하나님이 인정 안 하니까 다, 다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한 분이시죠. 그러니까 주님은 율법을 다 아시죠. 하나님은 다 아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이, 그 정식 교육을 받지 않아도 어, 훌륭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치 아인슈타인 같은 분은 초등학교 육 학년밖에 안 나오셨어요. 그런데 어, 세계 유명한 어, 성의학자가 됐습니다. 디엘 무디 세계 전도자인데 초등학교 사 학년밖에 안 다녔어요. 그러나 유명한 박사들이 연구하는 그러한 훌륭한 전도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 지난번에 제가 한 적이 있는데 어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 이 대학 교육 없는 성경 교육이 성경 교육 없는 대학 교육보다 낫다. 여러분들은 대학 교육, 성경 교육 어떻게 더 중요해요? 성경이 더 중요합니다. 이거는 우리 인생의 사활, 승패를 결정하는 이러한 지혜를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을 아는 것이 세상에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죠. 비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 교육 없는 대학 교육보다 대학 교육 없는 성경 교육이 훨씬 낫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 아셔야 돼요. 성경을 세상 지식도 필요하고 상식도 필요하지만 성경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잠언이라는 시편에 보면 너 있는 걸 모든 걸 팔아서 지혜를 사라 그러잖아요. 모든 걸 팔아서.
근데 이 지혜가 이렇게 좋은 건 줄 사람들이 몰라요. 성경을 가지면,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 성경의 가치를 몰라요. 읽지도 않거니와 말씀을 하나도 잘 안 받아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굽어져 있기 때문에 바른 판단이 안 내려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유대인들을 향해 너희 율법을 지킨 한 사람도 없어. 너희들 하나님 안다고? 너, 너희는 하나님을 모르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 주신 거예요. 이것은 진리 가운데 있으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진리 가운데 있으면 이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하는 일이라구나. 이건 육신에서 나온 거라구나. 알 수 있어요. 뭘 가지고 알아요? 성령의 열매를 보고 아는 거예요. 내가 성령 안에 걷는다면 성령 열매가 날 지배하는 거거든요. 사랑이 지배하고 평안이 지배하고 온유가 지배하고 선함이 지배, 이게 날 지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령을 거한다 그러면서 악하다든지 거짓되든 그건 아닌 거예요. 그거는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일서도 보면 요한 사도 뭐라 그래요? 하나님 빛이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 하나님께 사귐이 있다고 하면서 어둠과 내면 거짓말하는 거다. 형제를 사랑한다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빛 가운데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사귐이 있는 사람은 빛 가운데 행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정직하게. 잘못하면 시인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귀는 사람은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사귐이 있다 그러면서 형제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또 그를 아노라 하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거짓말하는 거다. 하나님 안다라 하나님 말씀 안 지킨다. 그런 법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부족해서 못 지킬 수 있지만 시인하는 거예요. 자기 잘못 시인하는 것입니다. 내 부족을 시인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어, 시간이 다 가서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 내 영광 됩니다.